안녕하세요. 오현리토종벌입니다. 지금 이제 분봉 처리 막바지로 가고 있네요. 이제 분봉도 거의 끝났으니 이제 설통에 벌 들어오는 것도 이제 거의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유월 달에 들어오는 뭐 손주벌들 들어오는 거 빼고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곳은 제가 벌통을 한 다섯 개 깔았는데 지금 요 위에 있는 것은 지금 한 근 들어왔는데 바닥을 열어보니 아, 군수가 엄청나게 나서 지금 한 칸을 올려줬습니다. 한 칸 올려준 게 문제 아니라 여기는 이 절벽에 사이에 있는 거라 제가 마음 놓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지금 영상을 끄고 지금 마무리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여기 작년에 자리벌을 놔뒀는데 제가 좀 채미를 잘못해서 먹이 부족으로 좀 망신된 건데 올해 또 다양히 들어와서 이렇게 또 강군으로 들어와 있네요. 그 옆에는 여기 보이실는지 모르겠네. 작년에 들어왔던 말벌집이에요. 이렇게 옆에 있는데도 서로 싸우질 않더라고요. 저기에서 그런지 다른 말벌이 더 안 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럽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요 통하고 요 통은 들어오지 않았어요 지금. 그래서 혹시나 손주벌 들어올까 해서 꿀이라도 좀 발라주고 가는데, 하, 들어오면 좋은 것이고 이제 안 들어오면 어쩔 수 없는 것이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아, 지금 이놈들 벌통 건드렸다고 엄청나게 따라옵니다 지금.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아, 여긴 작업하기도 좋긴 좋은데 지금 또 한 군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절벽지역이라 낭떠러지예요. 그래서 어떻게 촬영을 맘 놓고 할 수가 없네. 이것도 네칸 벌인데 군수가 또 많아지면은 또 이것도 통을 또 계상을 해줘야 되는데, 아, 여기까지 또 통을 빈통을 들고 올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아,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곳은 최근에 어, 간벌들을 많이 해가지고 제가 벌통 놓기 좀 수월하게 돼 있어요. 이제 앞에 씨앗이 이렇게 뻥뻥 뚫려 가지고 이쪽에는 벌통들을 좀 더 갖다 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전에는 진입로가 막혀 가지고 벌통 놓기가 좀 애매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보다시피 이 간벌들을 많이 해가지고 이제 진입로가 좀 시원해졌습니다. 저 앞에까지 훤히 보이고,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 통, 아, 이것도 이것도 들어왔는데 이거는 그냥 오동나무 통이 예전에 쓰던 건데 하도 썩어서 이렇게 좀 대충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 년 동안 안 들더니 올해 또 들어왔네요. 이것도 진짜 계상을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계상을 해야 될지 참 난감합니다. 벌써 오월 말, 오늘 이십팔 일, 이제는 분봉도 거의 끝물이라고 봐야죠. 구독자분들도 저의 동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, 올해 벌들 많이 받으시고 풍일하시길 바랍니다. 유월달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